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오늘은 제네시스 G80 가지고 왔는데요. 옵션 가격 대박입니다. 이 차량도 정말 빠르게 나갈 것 같은 예감이 드는 그런 차량인데, 일단 popular 패키지, 드라이빙 어시스트 2 패키지까지 다 들어가져 있습니다. 일단 스펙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제네시스 G80 2.5 가솔린 터보 AWD 차량이고요. 2021년식에 키로수는 조금 있습니다. 17만 2천 킬로 탄 무사고 차량이지만 여기 성능 기록부 보시면 단순 교환 한 개는 들어가져 있습니다. 가격 정말 전국 최저가예요. 2,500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색상은 다크그레이 색상이고요. 외관 너무나도 훌륭한 관리 상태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시운전을 이렇게 했을 때 키로수가 17만 2천이거든요. 근데 키로수 정말 상관없이 엔진 미션 너무 쌩쌩하고요. 지금 오늘 들어왔어요. 오늘 들어왔고 번호판을 교체하는데 지금 번호판이 안 나왔어요. 그거는 참고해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 엠블럼부터 전체적인 그릴 보시면 사용감은 거의 눈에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앞에 전방 센서 들어가져 있고 smart cruise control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레이더판 around view까지 있습니다. 앞에 전방 카메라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헤드라이트 부분 보시면 완벽한 관리 상태 보실 수 있고요. 앞쪽 펜더부터 여기 측면부 라인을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 외관 상태 정말 훌륭하게 잘 되어져 있지만 이쪽에 문콕은 이렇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앞쪽 타이어 tread 한 70% 정도 남아있고 휠 컨디션 보시면 조금씩의 흠집은 나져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20인치 타이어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뒤쪽 타이어 tread 뒤쪽은 조금 아쉬워요. 한 30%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보시면 조금씩의 흠집은 나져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후면부 썬팅지 울거나 찢어짐 전혀 없고요. 이 내려오는 라인도 관리 상태 훌륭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부 공간 이렇게 보실 텐데 슉 전동 트렁크 들어가져 있고 뒤쪽 공간도 넓게 잘 빠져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 이렇게 킷 알맞게 들어가져 있고요. 여기 전동 트렁크, 뒤쪽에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들어가져 있고 양쪽 테일 램프 깨지거나 흠집 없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조석 캐릭터 라인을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 외관 상태 완벽하지만 정말 미세한 흠집 이쪽에 살짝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2열 공간 이렇게 보실 텐데 고급스럽게 브라운 시트 들어가져 있습니다. 뒤쪽 시트 보시면 이쪽에 이음 좀 들어가져 있고 반대쪽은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아래 매트로 고급스럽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조그 다이얼과 함께 양쪽에 열선 시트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창문 쪽에도 후석 리어 커튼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요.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보셨고 안쪽으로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이렇게 안쪽에 들어오자마자 ambient 무드등 이렇게 고급스럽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키는 이렇게 두 개를 보유하고 있고요. 시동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엔진 소리 훌륭해요. 키로수가 2키로수 아닌 것처럼 느껴지는 그런 차량이고요. 키로수 17만 2,926km 탄 차량입니다. 그리고 앞쪽에 HUD 들어가져 있고요. 그리고 스티어링 휠 이렇게 보시면 사용감 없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오른편에 smart cruise control, 왼편에 핸즈프리 기능, 볼륨 조절 기능, 뒤쪽에 paddle shift 알맞게 들어가져 있고요. 운전석에는 전자동 메모리 시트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옆쪽으로 보시면 오토 스탑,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 전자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져 있습니다. 앞쪽에 블랙박스 카메라, ECM 룸미러, 위쪽엔 하이패스 기능까지 들어가져 있고요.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 내비게이션 매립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화질도 훌륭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자 보조 시스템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다양한 안전사항들이 다 들어가져 있고요. 그 아래로 미디어 누르는 버튼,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이 있는데 이렇게 양쪽으로 온도 조절 다 가능하고 이렇게 터치식으로 풍량 높이면 완벽한 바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양쪽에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 들어가져 있고요. 그 밑으로 무선 충전 기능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오토 홀드 기능, 이쪽에 드라이빙 모드, 전자 파킹 센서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콘솔 박스도 깔끔한 관리 상태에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안쪽 공간은 다 봤고요. 내려서 엔진룸 상태 한번 보실게요. 네, 지금 나와서 이렇게 엔진룸 보고 있는데요. 엔진 소리 일정하게 잘 들리고 있고 성능 기록부상 미세 누유나 누유 없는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엔진룸 상태 같이 보셨고요. 제네시스 G80 차량입니다. 가격 무사고 기준에 2,500만 원에 나와져 있거든요. 이 차량 구매를 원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박경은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 일단 오늘 정말 급하게 좀 차량 확인 다 하고 찍었어요. 그래서 번호판이 없는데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한테 문의 주시면 자동차 등록증, 성능기록부 챙겨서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부릉부릉 박경은실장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더욱더 좋은 차량으로 보답드리는 그런 박경은 중고차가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